이번 문제는 사회사상가들의 입장으로서 갑의 입장에 비해 을의 입장이 갖는 상대적 특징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갑, 유효 수요가 부족하면 자원을 낭비한다는 공공의 비난을 피할 수 없으며 자원을 이용하려는 개인 기업가는 불리한 여건에서 활동하게 된다. 경제체제의 붕괴를 막는 유일한 방법은 정부 기능의 확장이다. 그래서 정부가 많은 지출을 늘림으로써 유효 수요를 늘리는, 보장하는, 확보하는 그런 정부가 기능을 확장해야 한다라고 말하는 수정자본주의, 네, 케인스입니다. 자, 을. 유효한 경쟁이 창출될 수 있는 곳에서 경쟁은 개인적 노력의 좋은 길잡이가 된다. 그래서 우리가 개인적으로 열심히 노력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만들어주는 거죠. 자생적 질서인 시장에서 경쟁이 유효할 수 없을 때에만 정부가 경쟁을 대체하는 것이지, 정부가 무분별하게 이 시장에 개입하는 것은 원래 가지고 있던 시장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행위이다. 그래서 우리가 비판하는 계획은 오직 경쟁에 반대하는 계획일 뿐이다 라고 말하는 신자유주의 하이에크입니다. 자, 그러면 갑의 입장에 비해 을의 입장이기 때문에 신자유주의 하이에크가 케인스에게 입장에 비해서 가지고 있는 상대적인 특징을 고르면 되겠습니다. X. 유효 수요 창출을 위한 공공지출의 확대는 케인스가 훨씬 더 크죠. 그렇기 때문에 하이에크는 화살표 아래로. 그 다음에 Y. 경제 침체 극복을 위한 시장 자율성의 확대. 경제 침체 극복을 하기 위해서 정부가 무턱대고 개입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의 자율성을 훨씬 더 확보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 훨씬 더 높죠. G. 실업 문제 해결을 위한 정부 역할의 축소. 정부 역할을 축소하는 것은 훨씬 더 높죠. 따라서 X는 낮고요. 그다음에 Y는 높고요. Z는 높기 때문에 정답은 1번 기역이 되겠습니다.